우리는 프랑스 파리에서 Pisa로 왔습니다. 많이 꾀재재하네요. 공항이 엄청 좁아요. 요것만 나가면 끝나는 듯. 와, 마침 노을질 타이밍에 와서 뭔가 기분이가 좋네요. Pisa의 첫 인상. 약간 휴양지 느낌이 물씬 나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은 바로 플라이 비앤비고요. 공항이 바로 여기예요. <laughs> 한 5, 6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공항에서 숙소가 이렇게 가까웠던 적은 여행 다니면서 처음인 것 같아. 짠! 들어오니까 엄청 되게 쾌적합니다. 여기는 우리 방이고요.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식당이 있어요. 주식도 준다던데. 오, 뭐지? 그냥 먹는 건가? 오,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이렇게 가볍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반가웠어, 한국 식품. 여기 이렇게 조식이 셀프예요. 그래서 야무지게 먹어보고 가겠습니다. 시리얼 먹고 싶었는데 마트 가서 사왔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살 엄두가 안 났거든요. 잘 됐어. 잘 먹겠습니다. 초코가 있었네.
안녕 Pisa 우리 집. 반나절밖에 안 있었지만 너무 즐거웠다. 와, 다행히 오늘 날씨가 너무 괜찮아서 예쁜 피사의 사탑을 볼 수 있겠어. 아, 이태리 시골 감성 너무 좋은데요? 로마가 약간 웅장했다면 Pisa는 아기자기한 평화로운 느낌이에요. 피사의 사탑으로 가는 길인데 <laughs> 간판마다 다 피사의 사탑 그림이 있어요. 뭔가 귀여워. 피사의 사탑에 미친 도시. <laughs> 저거 I자도 피사의 사탑이에요. 너무 귀엽다. 아, 진짜 날씨 지긴다. 그냥 길만 거닐어도 좋은데요, 여기? 저거는 기차역. 어떡해. 구름도 너무 예쁘고 시원하고 또 따뜻해요. 평화로워, 진짜. 어머, 세계 3대? 3대 맞나? 불가사의 피사의 사탑이 내 눈앞에 있다니. 신기해. Pisa 동네에 사람이 진짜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다 피사의 사탑이 모인 거였어요. <laughs> Pisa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아마 다 여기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쌀맛이 없나?
Which flavor do you want?
Pistachio and 티라미수. Grazie.
안에 아이스크림 많이 줘요.
Thank you.
Grazie. <laughs> Bye.
Wow.
우와. 12시 정각인가 보네.
프로세코 한 잔 마셔야겠다.
응?
엄마 하는 줄 알았어.
응, 진짜 엄마 엄마 같다. <laughs> Buongiorno.
Buongiorno, ice cream good?
Good. Pistachio good.
Pistachio good. Tiramisù.
티라미수 so so.
Less good. Pistachio is the best seller. Very famous.
우와, 안녕 마라. 하나 타보고 싶긴 하다. 안녕. Buongiorno. 사탑 다 구경하고 숙소로 이제 걸어가는데 길 하나하나 다 예쁘고 좋다. 피자 냄새도 나고 사람들도 잘생기고. 와, 정말 좋다. 정말 예쁘다. 생뚱맞은 회전목마는 Pisa에도 있네요. 신기해. 공항이 가까우니까 비행기가 나는 것도 보이네요. 버스가 아주 새 정거장이지만 시원하고 쾌적하게 버스를 잘 탔습니다.
근데 왜 일로 가는 거야?
이제 차를 타고 Firenze로 갑니다. 으차. 제가 Pisa에서 2시 41분에 타면 되는 걸로 일정표에 적어놨었는데 도착해보니까 2시 1분 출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돈을 버렸답니다. 하하하하. 어색해. 그래도 다행히 다음 차가 있긴 해서 두 배 타긴 하지만 그래도 무사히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으차.
오, 기차가 쾌적하네. 다행이야. 오케이.
This.
음.
Look.
오케이.
아, 욕실.
아. 오, 이쁘다.
Luce.
See?
사진이랑 똑같아.
오, good.
Beautiful. Beautiful.
Very beautiful.
설마.
너무 좋긴 좋은데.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와,
아, no, no, no.
미쳤다. 우리 집 진짜 좋아요. Firenze는 아무런 계획을 안 해가지고 급하게 야경 투어 가이드를 예약했어요. 늦을 뻔했는데 다행히 무사히 왔답니다. 이 무슨 무슨 성당에서 시작됩니다.
이 로렌초라는 사람은 사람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도
대박이다.
바티칸 가는데 50분
와,
그리고 사람들 전화 서울 아니어도 서울에 가면은 위인들의 이름을 따서 도로 진짜 세계로 이탈리아 친구 4명하고 같이 지낸다고 했잖아요. 이 친구들이 항상 싸가지가 없잖아요. 형이라고 안 부르잖아요. 저한테.
노을 너무 멋져요.
와, 힘든 보람이 있다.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y sometimes you last in love.
뒤에서는 그만큼 안 나오지.
맞아요. 아, 근데 이게 보이긴 한다.
아니면 아예 일찍 올라와야 돼.
Mind I'll find. And I wish nothing but the best. Don't forget me.
아, 맞아요. 한국 음식 땡길 때 됐죠.
그 전에도 비엔나에서 이렇게 갔거든요. 가가지고.
오. Grazie. 같이 짠 하실래요? 짠! 와우. 낭만 쩔었다.
조금만 내려봐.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런가 봐. 야경이 진짜 정말 멋지다. 정말 행복해. 이거 보려고 온 거야, 나는. 와, 그렇게 야경을, 아니, 말이 정리가 안 되네요. 너무 좋아가지고. 야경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런 강을 이렇게 걸어요. 아까처럼. 낭만 쩔어. 그동안에 유럽 여행하는 동안 <laughs> 힘들었던 그게 다 씻기는 기분이랄까? 그 정도입니다. 아, 네. Grazie. 네, 제가 여기 앉을게요.
Do you like still or sparkling water?
Water?
Still or sparkling?
Natural. 메뉴판도 마음에 들어.
귀여워. 문어 있다, 문어. 문어 스타터.
가격 착해. Grazie. Grazie.
이 정도면은 좀 나눠서 들고 인간들
와, 대박이다. 아니, 가격이 너무 착한데? 이거 8유로예요. 프랑스에 있다가 이태리 오니까 물가가 너무 저렴하게 느껴지는데요? 맛있겠다. 이거 8유로, 13유로? 얼마? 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미쳤다. 아니, 깔조네.
올리브유 좀 더 달라고.
맥주를. 대박. 미쳤어. 안에 약간 치즈랑 리코타 치즈랑 아마도 프로슈토랑 이렇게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손으로 먹어줘야 되거든. 아, 미쳤다.
이 안에 potato야.
음.
해볼까요? 아, 이태리 뭐더라? 아, salute. Salute. 안녕. <laughs> 이태리 왔으니까 이태리 식후주 리몬첼로도 한 잔 마셔봅니다. 와인. 아, 배불러. 이게 그냥 그대로 그대로 세, 세. 근데 맛있다.
와, 내일 점심 먹으러 일어나면 일어나겠다.
근데 저 알람을 한 10시 반 정도로 맞췄어요. 그냥 여유롭게 일어나서 사실 뭐 11시에 일어나도 상관없어. 아, 배불러.
12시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네, 먹고 나왔어요. 나왔더니 이런 view가. 아, 정말 좋다. 우리가 아까 먹은 식당이 여기. 맛있기도 하고 정말 좋다. 낭만의 도시 맞네. 그냥 view가 아무데나 걸어도 다 이래요. 오. 이래서 Firenze Firenze 하는구나. 아까부터 이상한 아저씨가 계속 말을 걸어가지고 무서워. 그래서 약간 시끌벅적한 데로 들어왔어요. 이 언니들이랑 낄게 하려고.
걷다가 그냥 지쳐가지고 아무 카페나 들어왔어요. 오늘 커피가 안 된다고 술 먹는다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 와인을 한 잔 시켰습니다. 가게 이름은 두오모. 두오모 성당이 보이는, 오히려 바로 밑이니까 안 보이는구나. 아무튼 두오모 성당 바로 앞에 있네요. 두오모. 가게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 때문에 술을 한 잔 더 하게 됐네요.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무튼 저 와이파이가 필요해서 들어온 게 제일 크긴 한데 다행히 와이파이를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가게 이름이랑 세임이래요. 좋은 밤을 즐기겠습니다.
30 minute. Minute.
뭐야, 숙소 가는 길에 여기에서 강아지, 고양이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스튜디오가 있길래 구경하려고 살짝 사진을 찍으려 했는데 no photo래요. 그래서 당연히 안 찍었지. 근데 들어오래. 들어갔어. 근데 내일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알겠다고 하고서 나왔지. 약간 무서운 사람이 느낌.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시끄럽다. 이게 뭐야? 우리 집 앞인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오, 이런 또 보이기도 있네. 와, 여기가 완전 파티인데? 뭐 하는 데일까? 궁금한데? 지금 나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코리아. 아, thank you. 고마워요. 집에 가려니까 이렇게 신나는 구역이 생기는 거야. <laughs> 난 내일 일정을 위해서는 일찍 자야지. 어우, flirting의 나라. 딱 처음 왔을 때는 되게 엄청 설레고 <laughs> 도끼병 완전 만렙 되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있잖아? 약간 그냥 아무나 그냥 모든 사람들이 막 그렇게 눈을 마주치고 flirting을 하니까 약간 기가 빨려. <laughs> 모든 사람에게 그러니까 몰라, 아무튼 기빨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난 지금 집으로 잘 가고 있어요. 아, 쓰레기 정리하시는 분마저 눈을 보며 윙크를 해. 저분. 네네. 기빨려. 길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laughs> 아, 이 아저씨 또 왔어. 아, sorry. 아이고, 또 우리 엄마 기다려요. 저리 가요, 아저씨. 아저씨도 아니야, 할아버지야. 어우, 기다려. 가는 길에 젤라또 하나 먹으려는데 다 닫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볼게요. 여기 뭐지? 오는 길에 엄청 사람이 많네? 뭐야, 여기 클럽이 있나? 아, 이 동네가 클럽 있는 데인가 보다. 재밌겠다. <laughs> 저 원피스 내가 파리에서 입은 옷이랑 비슷한데? 엄마 집 거의 다 도착했어요. 결국 아이스크림 가게를 못 찾았어요.